하, 그럼 이 공간에 죽음을 선고해볼까?
죽을 준비하시지.
그냥 배신? 음. 그렇게 쉬운 일처럼 말하지 마. 우리는 천리 자신이 투영된 그림자야. 그런 일이 가능하려면 새로운 주인을 자신보다 더 사랑해야 해. 나도 한땐 명예와 이익, 정과 충의의 굴레에 묶여있던 적이 있지. 하지만 결국 그것들은 전부 이 검을 떠나갔어. 검은 검이고 생사를 결정짓는 무기니까. 오직 분노의 화두, 인색과 탐욕의 도구, 아둔의 혈도만을 지나며 모든 방해물을 베어버려야만 자신이 어째서 검을 휘두르는지 깨달을 수 있어. 지금은 명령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개입할 때가 됐어. 물론 규칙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.